할렐루야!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일 갈릴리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후손들의 신앙교육을 위하여 힘쓰는 천안 갈릴리 교회는 삼월 일일에 각 부서별 공동체 활동을 하였습니다. 주일학교와 중등부는 교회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봉서산을 등반하였습니다. 고등부는 태조산에서, 청년대학부는 망향기도원에서 뜨겁게 기도하였습니다. 공동체 활동을 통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천안 갈릴리교회 교육부서에 큰 부흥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항상 기도하며 살기를 소망하는 천안 갈릴리교회는 지난 삼월 사일 온 세대가 함께 드리는 새벽 기도를 하였습니다. 새벽 기도 일 부와 이 부가 통합되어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천안 갈릴리교회 본당에서 진행된 온 세대가 함께 드리는 새벽 기도는 주일학교 자녀와 제자를 비롯하여 작년에 이르기까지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이동섭 담임 목사님은 세기를 여는 정탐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말씀을 들은 성도님들은 믿음으로 주의 일에 앞서 나가는 정탐꾼이 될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천안 갈릴리 교회는 후손들의 신앙교육을 위하여 힘쓰는 교회입니다. 제자들, 자녀들과 함께 더욱 열심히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목회 일정입니다. 이천이십삼 쉐마스쿨 입학시험이 삼월 이십오일 토요일에 있습니다. 삼월 팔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교육관 드림랜드에서 어머니 기도회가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삼월 십칠일과 이십사일 오후 일곱 시에 엘림 카페에서 셀리더의 시간이 있습니다. 모든 셀 강사님들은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갈릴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